이거 컵을 치는 건데 두 손을 쓰셔도 돼요. 근데 썼던 손을 또 쓰면 안 되고 이제 내가 치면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쳐야 돼. 그래서 이거를 안 떨어지게 하는 게 저희의 임무예요.
음.
네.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치는데 이제 많이 쳐야 되죠. 이게 숫자를 세면서 칠 건데 이제 숫자가 이제 뭐 100까지 갈수록 좋은 거고 한번 연습으로 해볼게요.
아, 제기차기.
하나.
둘.
쳐야지. 네, 그래서 안 떨어지게 다.
근데 손도 다른 손을 써야 되나요?
손도 쳤다가 한 번 쓰면 또 썼던 손 칠 수 있는데 이거 쓰고 나서 내가 또 하려면은 다른 손으로.
한 번 쓰면 안 되는? 아, 그게 편하니까.
네. 근데 한 명이 친 거는 카운트가
한 번씩만?
그러니까 한 명씩 이제 돌아가면서 쳐야 되는데 이 사람 쳤다 이 사람 쳤다 그러니까 누군가 거쳐와야 돼.
음.
자기만 두 번 칠 수는 없는 거예요.
네.
네.
아, 똑같은 손.
그리고 자기가 이 손을 쳤으면 이 손으로 한 번 더 칠 수 있는데 이거는 카운트가 안 돼요. 자기가 두 번 친 건 카운트가 안 돼.
음.
한 번밖에.
아, 해도 되는데 카운트가 안 되는데.
네. 네, 해도 되는. 네, 그래서 안 떨구고 오래 이제 하는 게.
아, 네.
네.
하나.
어려워.
이러면 떨어뜨리면 안 되잖아.
에? 네, 떨구면 안 돼요.
떨어뜨리면 안 되잖아.
그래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, 둘, 이런 식으로.
어, 네.
자, 다시 해볼게요. 하나,
둘, 셋, 넷.
다섯,
아, 내가 문제네.
일곱, 이렇게 하면 일곱 친 거예요. 그럼 이번에는 한 번만 더 연습하고 그 다음에 팀 나눠서 해볼게요.
네.
하나,
둘.
셋.
이거 쉬운 게 아니야.
다섯.
되게 어렵다.
그러니까 안 떨어지게 해야 되니까 자기가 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막 이 사람이 칠 차례인데 내가 나가서 막 이렇게 쳐도 되고.
네, 아.
어.
그래서 다시 하나, 셋.
둘.
아이고.
아이고.
아, 이거 내가 잘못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번에 이게 세 팀씩 이렇게 세 명씩 나눠가지고 시합 해볼게요.
네.
어디 왼쪽 이쪽 먼저?
시합하는 거야?
네, 누가 더 오래 치나?
아, 아이, 나 이거.
쓰셔도 되고.
멀리 가자, 멀리. 하나.
셋.
네. 네 번.
아, 네.
네, 그럼 저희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
와, 이겼다.
아, 네, 그럼 이쪽이 이기신 거예요.
좋아. 맞아요.
<laughs> 네, 이렇게 컵치기 게임은 끝이고요.
아,
네.
네, 그리고 아직 의자 이대로 놓으시고 이제 또 뭐 할 거냐면 제가 오늘 준비한 책이 엄마는 너를 위해라는 책이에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자기 아이가 가장 행복할 때 모습을 이거 수업이 연극놀이니까 정지 화면으로 표현을 해볼게요. 정지로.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렇게 터치하면은 잠깐 이렇게 보여주시면 돼요. 아기가 가장 행복한 순간이 언제인가 지금 생각해 보시고. 저 먼저 해볼게요. 그러면 이제 아기가 가장 행복한 순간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, 그러면 누가 만약에 저 터치해 주시면 그러면 나가 나가 이렇게 나갈 때 제일 좋아해요. 우리 애기는.
나갈 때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번 해볼까요?
난 너무 오래돼갖고
아니면 요새라도 괜찮아요.
그럼 이쪽 지금
요새 행복해 보일 때 아들이.
아침 지금.
요즘에 만나지도
아, 만나지도 않아요? <laughs>
가만 있어봐.
이거 뭐 같아요?
낮잠 잘 때.
쉬는 소파에 누워서 잘 때.
잘 때? 네, 뭐예요? 연기를 해주시면. 아, 주무시고 계신 건가?
응.
<laughs> 네. 그럼 이제 선생님.
아,
움직이는 동작이요.
아, 정지로 먼저 표현해 주시면? 네, 이거 뭐 같아요?
어디 외출할 때?
여행 가는 거?
아, 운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운전 못하죠, 아직.
네.
저는 아들하고 자주 나가요. 왜냐면 저희 아들은 이제 꿈이 정해졌대요. 그 꿈이 건축 실내 디자인 쪽으로 자기는 나갈 거라고.
오. 우와.
그래서 되게 유명한 카페나 이렇게 이제 책방이나 이런 도서관 박물관 가면 꼭 명함을 받아요.
그럼 아들의 모습을 표현해 주셔야 돼요.
명함마다 디자인이 다 달라요.
아.
네, 그래서 이렇게 같이 가면 네, 계속 중얼중얼중얼중얼 아들이 계속 말을 해요.
아, 같이 가면. 아,
오늘 어떤 디자인, 어느 곳이고 이거는 사각형이고 이거는 직육면체고 하면서 그 건물의 특징을 계속 얘기하면 저는 즐거운 마음으로 같이 가주죠.
아,
네.
음.
네.
네. 세이생. 네, 이거 뭐 같아요?
밥 먹는
밥 먹는
밥 먹는 거
거.
거요.
먹을 때? <laughs> 네, 먹는 것 같긴 한데. <laughs> 네, 맛있는 거 먹을 때.
네, 둘째 아들.
둘째 아들.
먹을 때 제일 행복해 보여.
<laughs> 아, 이거 뭐 같아요?
안아줄 때.
아, 안아줄 때?
안아줄 때?
아, 안아줄 때.
진짜 그거 같다.
네. 저희 둘째, 아, 네, 땡.
아.
<laughs> 저희 둘째 아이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이에요. 근데 제가 스킨십이 사랑의 언어가 없어요.
아.
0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계속 까먹어요. 본능적으로 까먹어서 억지로 기억해야 돼요. 그래서 안아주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.
아.
둘째가.
신기하다.
네.
자는 거야.
자는 것 같은데.
띵.
땡. <laughs> 잘 때 제일 행복하구나.
아, 잘 잤다.
<laughs> 잘 때.
아, 저희 아이들은 <clears throat> 팔베개하고 잠잘 때 누워서 이렇게 잠잘 때 제일 좋아하거든요. 엄마 팔베개를 양쪽에도 이렇게.
아, 엄마 팔 빼고.
네, 항상 팔베개 자거든요. 양쪽에서. 되게 자는 시간 제일 좋아해요.
팔 안 저리세요?
저도
그러게.
<laughs>
괜찮.
사실은 팔베개 하면서 둘이 이제 누워서 이런저런 얘기 나눌 때가 사실 제일 좋아요.
아,
신혼 때도 남편이랑 그냥 누워서 이런저런 얘기 나눌 때 되게 좋아해요. 편안한 시간인 것 같아요, 자기 전에.
아, 화목합니다. 그리고 이